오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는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할까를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싸워야 하는 믿음의 선한 싸움에 대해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믿음의 선한 싸움은 영생을 위한 싸움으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신뢰하며 의지함으로 이 세상의 모든 유혹과 미혹을 물리쳐 이 땅에서는 소망의 삶을, 그리고 내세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싸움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싸움이 때로는 육신적인 부분으로 다가오기도 하고 뭐 또 때로는 영적인 부분으로 다가오기도 하는데요. 이 육신적인 부분이란 이전 초대교회처럼 신앙의 삶을 핍박하고 박해하는 무리들과의 이 물리적인 싸움을 말하는 것이고, 이 영적인 싸움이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거룩한 삶을 방해하는 것과의 싸움으로 이 영적이고 이 정신적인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그 싸움에 대해 오늘 사 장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이스라엘은 영생을 위한 이 가나안과의 물리적인 전쟁에서 그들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진멸하게 된 것은 한순간 이 갑자기 이룬 일이 아니라 점진적인 승리로 승리의 승리를 거듭한 끝에 마침내 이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싸워야 하는 믿음의 선한 싸움이 어떤 싸움이 되어야 할 것인지를 가르치는 말씀이 아닌가 하는데요. 오늘 이스라엘이 이 가나안과의 전쟁에서 그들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진멸하였듯이 우리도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하는 세력과의 뭐 물리적인 싸움이나 영적인 싸움에서 점점 이겨가는 삶을 살아야 하고, 또 점점 이겨가는 삶을 통해 마침내 이 영생을 취해야 할 것을 가르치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승리가 한순간의 승리나 갑자기 이루어지는 승리가 아닌 지속적인 승리가 되어야 하고, 지속적인 승리를 통해 마침내 완벽한 승리를 누려야 할 것을 가르치고 있다는 겁니다. 빌립보서는 이 장 십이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하십니다. 여기 구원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를 말하는 것으로 날마다 두렵고 떨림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를 이루어 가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오늘 이스라엘이 가나안 족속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진멸하는 모습과도 같은 겁니다. 성경은 오늘 우리가 싸워야 하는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날마다 승리해 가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날마다의 승리를 통해 마침내 영생을 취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떤 것 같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싸워야 하는, 우리가 싸우고 있는 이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날마다 승리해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날마다 패배하는 실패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뭐 그것도 아니면 뭐 어떤 날은 승리하기도 하지만 또 어떤 날은 실패하기도 하는, 그래서 승리와 실패의 삶이 반복되는 그런 삶이 오늘 우리의 삶인 것 같습니까? 저는 그런 것 같은데요. 승리와 실패의 삶이 반복되는 삶인 것 같습니다. 뭐 때로 어떤 날은 승리하기도 하지만 승리할 때에는 여지없이 인간의 교만함이 드러나 영적으로 나태해지고 게을러져서 또다시 쓰러지고 넘어지며 패배하는 실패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오늘 우리 모두의 삶이 바로 그런 삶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오늘 우리는 말씀이 원하는 대로 날마다 날마다 승리해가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앙의 삶을 방해하고 핍박하며 박해하는 세력과의 물리적인 싸움에서 이겨가시고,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하여 낙심하게 하는 이 영적인 싸움에서도 날마다 승리해 가시기 바랍니다. 뭐 앞서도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영생을 취하라고 하셨듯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힘써서 싸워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침내 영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베드로 후서가 삼 장 십팔 절을 통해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말씀을 하고 있듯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까지 자라갈 수 있도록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하는 거짓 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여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게 날마다 싸우는 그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해 갈 수 있겠습니까? 날마다의 싸움을 어떻게 싸우고 어떻게 이겨가야 하겠습니까? 어떻게 우리의 대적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그것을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다 생각합니다. 먼저 그 하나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입니다. 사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신지라. 말씀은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셨다고 하십니다. 여기 하나님이 가나안 왕을 굴복하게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하셨다고 하는 이 사역형의 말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하신 하나님이 가나안 왕, 그 야빈을 굴복시켰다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승리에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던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실제로 이 가나안은 당시 그 어느 나라도 가지지 못한 이 철병거가 구백 승이 있었고, 철병거를 통해 이스라엘을 무려 이십 년 동안 압제하고 또 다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인 바락조차도 감히 이 가나안을 대적할 엄두를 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가나안의 그 무시무시한 철병거를 대적할 사사로 연약한 여인인 드보라를 세우셨고, 이 드보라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여 이 가나안을 대항하여 싸웠을 때 가나안의 군대 장관인 시스라가 여인인 야엘에 의해 어이없이 죽게 되고, 또 가나안의 왕인 야빈마저 점점 눌러서 마침내 진멸시키는 대승리를 거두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승리에는 전적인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다는 겁니다. 때로 하나님은 비를 내리셔서 이 가나안의 철병거가 진흙 속에서 아무런 힘도 쓰지 못하게 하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방법을 동원하기도 하시고, 또는 적과는 가까이 사이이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면 이 복을 누리게 된다는 믿음을 가진 이 야엘이라는 여인을 이 적장을 죽이는 일에 사용하기도 하셔서 이스라엘을 완벽한 승리로 이끄시게 된 것입니다. 오늘 가나안의 왕인 야빈이 이스라엘에게 패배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사기서 오 장은 이 드보라가 가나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그 기쁨을 찬양하고 감사하면서 이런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인데요. 이 절로 삼 절을 통해서입니다. 이스라엘의 용솔자들이 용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드보라는 이 전쟁에서의 승리를 기뻐하고 찬양하며 감사하면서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다 라고 하고, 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드보라가 이 전쟁에서의 승리를 기뻐하고 찬양하며 감사하면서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라고 한 것은 그 승리가 전적으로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하는 간증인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특히 드보라는 삼 절을 통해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라고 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이 보완하고 완성하는 이름으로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맺은 그 언약의 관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승리가 여호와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으로 인해서라는 것을 가르치는 겁니다. 이 창세기 십칠 장을 보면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이 언약을 맺는 그 장면을 말씀하시면서 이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그리고 출애굽기에서는 육 장 삼 절로 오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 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맺은 언약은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는 것이었고, 그렇게 번성함을 약속받은 이스라엘이 뭐 애굽에 의해서 고통을 당하여 신음하게 되자 그 신음 소리를 들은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라고 하듯이 오늘 드보라는 가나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것이 바로 그 언약 때문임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승리는 하나님의 약속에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 맺은 언약에 의해 이 가나안으로 인해 고통당하여 부르짖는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전쟁 가운데 임하신 것이며, 하나님께서 임하여 도우셨을 때 이 가나안의 그 강력한 군대를 물리쳐 이길 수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이 가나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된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언약에 의해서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이스라엘과도 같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그의 소유된 나라라는 겁니다. 베드로전서는 이 장 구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우리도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통해 그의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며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불쌍히 여기심을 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고통 속에 신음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그 신음 소리를 들으실 수 있고, 우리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시고 도우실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기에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점점 이겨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을 때마다 우리 가운데 임하여 우리를 도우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부르짖을 때마다 임하여 우리를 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대적을 점점 이겨갈 수 있습니다. 우리와 늘 동행하셔서 도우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마침내 영원한 승리를 쟁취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으로 인해 항상 승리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우리와 늘 동행하시고 우리가 부르짖을 때마다 응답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의 대적 사단을 날마다 물리쳐 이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로 인해 마침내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또 하나, 날마다의 싸움에서 승리해 갈 수 있는 길은 우리의 투쟁을 통해서입니다. 근데 여기 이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해 갈 수 있는 길이 이 투쟁이라고 할 때 뭔가 이 불온한 모습이 떠올려지기도 하는데요. 뭐 흔히 이 시대의 투쟁은 뭐 다른 사람들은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며 싸우는 사람들의 모습으로 뭐 비춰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 승리의 길에 투쟁이라는 것은 지칠 줄 모르고 끊임없이 싸우는 싸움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말씀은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의 왕인 야빈을 진멸하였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이 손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이것이 뭐 일반적으로 사람의 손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이 능력이나 힘을 상징할 때 사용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 힘이 가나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을 진멸하였다고 하는 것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힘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사용하였다고 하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지칠 줄 모르는 기세로 이 맹렬하게 공격하고 또 공격하였다는 겁니다. 최후 승리를 얻을 때까지 투쟁하고 또 투쟁하며 나아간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에게는 가나안을 공격하는 일에 중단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 그런 생각도 들지 않겠습니까? 이쯤 하면 되겠지. 뭐 이쯤 공격하면 다시는 이 가나안이 살아날 수 없겠지. 그래서 적당하게 중도에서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중간에 그만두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이 진멸되기까지 중단 없이 계속해서 공격하며 나아간 겁니다. 그 결과 완전한 승리를 얻게 된 것입니다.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럴지 모르겠는데요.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이제 더 이상 싸우려 하지 않으려는 모습이 있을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뭐 때로 신앙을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하는 이 물리적인 싸움이 싫고, 거룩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 싸워야 하는 이 영적인 싸움도 이제 피곤하며, 예배하기가 쉽지 않은 시대에 예배하는 일, 말씀을 묵상하는 일, 기도하는 일이 이제 지쳐갈 수도 있는 겁니다. 뭐 그렇게 손가락질 받으면서까지 신앙생활을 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는 시대에 뭐 굳이 고난을 자초해가며 신앙생활 할 필요도 없다, 그런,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적당히 신앙만을 가지고 살아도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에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포기하려는 생각이 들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더 이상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려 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까? 적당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그렇게 힘들게 신앙의 삶을 살아갈 필요가 없다 생각하지 않습니까? 사실 이스라엘도 그런 때가 있었는데요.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난 이후 이스라엘은 그들에게 주어진 기업을 취하러 가기를 게을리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지도자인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서 십팔 장 삼 절을 통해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이스라엘은 이제 가나안 땅도 정복했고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살아갈 땅도 있기에 뭐 굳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남아있는 땅을 차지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영적으로 게을러지게 된 것인데요. 그때 여호수아가 영적으로 나태한 이스라엘에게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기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고 책망하면서 영적인 게으름과 나태함에서 벗어나기를 요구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 오늘 우리도 그렇게 영적으로 나태함과 게으름에 빠져 있다면 다시 한번 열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계속되는 침체 속에 빠져 있지 마시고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때로 예배하기 힘든 시대의 상황에 낙심하고 있다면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잃어버렸다면 다시 한번 그 사랑을 회복해 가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신앙의 삶을 살아갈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이 적당히 신앙의 삶을 살아갈 생각을 하고 있다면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적당히 신앙의 삶을 살아갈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혼신을 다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도 그러하시지 않았습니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기도하셨습니다. 누가복음은 이십이 장 사십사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피, 핏방울 같이 되더라. 우리 신앙의 삶도 그런 간절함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혼신의 힘을 다해 싸워가야 하는 겁니다. 오늘 가나안을 대적하여 싸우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지칠 줄 모르는 기세로 맹렬하게 공격하기를 최후 승리를 얻을 때까지 공격하여 마침내 이 가나안을 진멸하였듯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의 삶도 혼신의 힘을 다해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길은 투쟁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지칠 줄 모르고 끊임없이 싸우는 싸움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중도에서 적당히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최후 승리를 얻을 때까지, 최후 승리를 얻을 때까지 혼신의 힘을 다해 싸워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믿음의 싸움을 최후 승리를 얻을 때까지 혼신의 힘을 다해 싸워 가시기 바랍니다. 지칠 줄 모르는 기세로 끊임없이 맹렬하게 싸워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적인 사단이 진멸하고 진멸되기까지 중단 없는 싸움을 싸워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싸움을 통해 마침내 승리를 얻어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마지막 오 장 삼십일 절 상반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옵소서. 오늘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는 우리를 통해 이런 역사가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들, 가나안이 진멸되기까지 망한 것처럼 망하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혼신의 힘을 다하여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는 복을 누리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중단 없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시고, 그리고 마침내 승리하셔서 해가 힘있게 돋는 것 같은 영생의 기쁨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백오십 장 찬송입니다.